요즘처럼 시장이 불확실할 때 투자자에게 가장 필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. 바로 숫자입니다. 감이 아니라 근거 있는 숫자 말이죠. 그 숫자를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게 바로 컨센서스 차트입니다. 영웅문 0604 화면을 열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실적 평균치가 한눈에 보입니다. 특히 주당 순이익, EPS의 흐름이 막대 그래프로 정리되어 있어 이 기업에 대해 시장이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죠. 불확실한 장에서는 기대치를 뛰어넘는 실적이 나오면 주가는 급등합니다. 반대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강한 하락이 나올 수 있죠. 컨센서스는 바로 그 기대치를 보여줍니다. 현재 실적이 좋아도 주가가 빠지는 이유, 실적이 나빠도 주가가 오르는 이유, 바로 이 차트를 보면 해석이 가능합니다. 주가는 실적이 아니라 기대 대비 결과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시장이 흔들릴수록 컨센서스를 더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. 숫자가 시장의 기대를 이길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미리 짚어볼 수 있는 유일한 도구니까요. 주식 사기 전에 꼭 이 차트를 보세요. 영웅문 0604. 지금처럼 불확실한 시장에선 이 한 화면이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..